여호와가 목자되신 삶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작은 제목으로 여호와의 집에 사는 삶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사는 삶. 다윗의 고백이죠. 다윗은 여호와의 집에, 하나님의 전에 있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그의 고백, 시편 23편 마지막의 고백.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거하리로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가 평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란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것을 우리가 바라고 구하고 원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르지 않으면, 그 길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뜬구름 잡게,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마음을 그냥 상상 속에, 그냥 내 감정으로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할 수 없고 느낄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처럼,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르려고 하는 자에게, 따르려고 하는 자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느끼고 깨닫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은 그냥 상상 속에, 생각 속에, 그냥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느껴지고 깨달아지며 우리 마음 가운데 다가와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것이 없이 그냥 교회에 나와 있으면 마음이 편하니까 당연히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 아래 있지. 교회에 나오니까 다른 잡생각들이 잘 안 들어. 다른 생각들이 꼬리와 꼬리를 물지 않고 좀 편안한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확신이며 깨달아지는 거며 느껴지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또 이런 고백을 합니다. 18편 24, 26절에서 그는 내 의를 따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내 손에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주의 목전에서 내게 갚아주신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비로운 자에게 주의 자비로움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고 또 깨끗한 자에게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고 사악한 자에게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함이 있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착함이 있는지, 깨끗함이 있는지, 온전함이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나는 당연히 깨끗하지. 나는 당연히 온전하지. 나는 당연히 자비가 많은 사람이지. 당연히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자가 됩니까? 당연히 나는 하나님 앞에 완벽한 자야, 완전한 자야, 깨끗한 자야, 온전한 자야, 자비로운 자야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 것인지. 근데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선한 자에게 하나님의 선함을 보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사악한 자, 계산적인 자, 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 주의 진노하심, 주의 심판을 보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나는 선하건 악하건 상관이 없는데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만 나아가면 되겠지 라는 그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사악한 마음들, 내 안에 있는 깨끗지 못한 마음들, 온전하지 못한 마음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내 안에 있는 죄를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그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 깨끗한 자, 자비로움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목전 앞에 사악한 자가 되어 주님의 거스르심, 주님의 심판 앞에 우리는 직면해야 됩니다. 믿음은 뜬구름이 아닙니다. 믿음은 상상이 아닙니다. 믿음은 확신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내가 어떤 자인지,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 자인지, 나의 본성이 어떤지를, 내 안에 악이 어떤지를 하나님 알려주시옵소서. 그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 16절 말씀에서는 오직 너희를 부르신 이는 거룩하시니 너희는 거룩하신, 너희도 그 거룩하신 이처럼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깨끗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멀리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기 때문에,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악해졌기 때문에 선하신, 깨끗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더 이상 머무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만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기서 반드시라는 부사는 무엇입니까? 틀림없이, 꼭, 완벽하게, 완전하게 라는 고백입니다. 그럼 다윗이 난 당연히 완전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완벽한 믿음, 정말 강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 반드시 나에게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내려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이 고백이 다윗 중심의 고백이었다면 이건 교만한 고백이고 이건 어리석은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하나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내게 주세요. 내가 간절히 구할 테니까 나에게 달라니까요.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은 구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거해야지만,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거룩하심을 깨닫고 고백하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 협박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 반드시 나에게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주셔야 돼요. 협박의 고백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입니다. 왜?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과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이 평생 나를 따르리라 믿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 말씀에 오른편에 있는 양과 왼편에 있는 염소의 비유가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목마르고 헐벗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 주릴 때에 너희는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으며 물을 주었으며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왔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의인들이 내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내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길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반대로 왼쪽에 있는 염소들, 불순종하는 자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 똑같이 표현합니다. 내가 주릴 때에, 목마를 때에, 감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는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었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대답합니다. 또 내가 언제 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내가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모습을 되돌아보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선하면, 내가 보기에 합당하면, 내 생각에 맞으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내가 보기에가 아니라 내가 보기에 허름할지라도, 내가 보기에 그것이 합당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보기에 그렇게 귀해 보이지 않는 사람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섬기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주께 하듯 하는 그 마음들, 그 생각들, 그 말이 모아져서 우리는 주께 하듯 그렇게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교회 안에서만 국한된 것입니까? 교회 안에서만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까? 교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나의 삶의 모습들, 나의 말, 나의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는 어떻게 따르고 있습니까? 생각으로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렸으니까, 기도했으니까, 말씀을 봤으니까 다 됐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 선하심을, 인자하심을 가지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그것이 아이가 됐던, 그것이 병든 자가 됐던, 어르신이 됐던 그 어떤 사람을 향해서도 동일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음은 여호와의 집이 어떤 곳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이 교회입니까? 예, 교회도 포함됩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집은 교회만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집은 내가 내 영이 영원히 머물 그곳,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평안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상상 속의 집이 아닙니다. 그냥 물리적인 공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집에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해야 되고 우리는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집은 어떤 곳입니까? 거룩한 곳입니다. 거룩한 곳. 레위기 10장 8절에서 11절 말씀에 회막을 가기 전에 독주를 마시지 말라. 너와 내 자신이 회막을 가기 전에, 제사를 드리기 전에, 예배를 드리러 갈 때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분하리라, 분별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전은 거룩한 곳입니다. 교회는 또 우리 자신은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한 곳입니다. 여기서 독주는 술만을 의미합니까? 포도주만을 의미합니까? 혼탁해지지 말아라. 정신을 차려라. 혼미해지지 말아라. 너의 마음을 다른 데 두지 말아라. 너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주님께 나왔을 때, 그리하여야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을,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분할 수 있으리라, 분별할 수 있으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아, 저건 거룩한 것이야, 저건 더러운 것이네, 그렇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그렇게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거룩한 자세로 거룩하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별의 영은 하나님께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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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전을 향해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집을 향해 나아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분별함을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 16장 20절에서 22절에 아사셀, 속죄 염소, 제물이 등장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들이 성막을 향해, 지성소를 향해 자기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아론이 두 손으로 염소의 그 죄를 보내는 기도, 속죄 기도를 드립니다. 이 염소는 아무도 가지 않는, 아무도 없는 광야로 보내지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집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린 양 대신, 속죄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하고 보내드리고 거룩하게 하나님께 나와 죄가 없는 그곳에서 정결하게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계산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교회 나가는데 내가 거룩한 곳을, 내가 하나님 안에 정결한 곳을 향해 나아가는데, 이 속됨을 내려놓고 나아가는데, 아, 뭐 회개하고 뭐 나아가면 되지. 내 입술로, 내 의지로 회개하면 되지. 예. 구약 시대 때는 그렇게 되었을지 몰라도, 이 레위 시대 때는 그렇게 되었을지 몰라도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내 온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면, 온 정성을 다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내가 진실되게 나의 안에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온전한 속죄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죄사함이 될 수 없습니다. 죄를 미워하고 죄를 대적하고 죄를 끊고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다음은 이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의 집은 허락된 자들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난 하나님의 집에 갈 거야. 난 하나님의 성전에 거할 거야. 나는 주일에 예배드리러 갈 거야. 그렇게 해서 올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자들만이 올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주께서 허락하시면 너희들이 이것을 하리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과 거룩하지 못한 언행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세례를 믿으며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부활의 믿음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데까지 나아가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너희가 하리라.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께 나와 믿음 생활을 할 때 모두 다 초보입니다. 모두 다 어린 아이의 유아기를 거치지 않고는 장성한 자의 믿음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누구나 어린 아이의 그리스도의 초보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보의 믿음을 어떻게 할 것인지, 다음 단계로 나아갈 것인지, 여기에 머무를 것인지는 우리가 결정할 것입니다. 나는 교회 나왔으니까 됐지. 나는 기도했으면 됐고, 나는 우리 부모님이 기도하시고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간구하시니까 됐지. 나는 이제 교회에 여기 나와 있으니까 됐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집에서 살고자 하는 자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통해서 살고자 하는 자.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 사모함도 없고 바람도 없이 그렇게 몸만 나와 예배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허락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집에 그들 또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공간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집 가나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갑니다. 민수기 14장 22에서 24절 말씀에 너희가 어느 때까지 불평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불순종하고 나를 시험했다 라고 나옵니다. 애굽에서 광야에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애굽을 탈출할 때 그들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초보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린 아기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 믿음을 가지고 자라야 되지 않습니까? 성장하고 성숙해야 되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불평하겠습니까? 언제까지 돌려서 핑계대겠습니까? 언제까지 저 사람 탓만 하겠습니까? 언제까지 하나님을 시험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민수기 14장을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나를 멸시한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다시 말해서 정리하자면 믿음의 초보 단계에 때에 하나님께서 다그치시는 분은 사람은 없습니다. 믿음이 어린 아이인데, 야, 우리가 어린 아이를 무조건 다그칩니까? 혼냅니까? 화냅니까? 어린 아이에 맞게 부모가 훈육하고 아이를 이해하며 따라오기를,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의 초보 때에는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 물 주세요. 하나님, 고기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비교해서 얻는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못 벗어나자, 거기에 머물러 있자 하나님께서는 그 기회들을 걷어가십니다. 약속은 누가 깬 것입니까? 하나님이 깨신 것입니까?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보의 단계를 벗어나지 못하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멸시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초보 단계를 거쳐 청소년의 단계, 장성한 자의 단계에 머무르는 이제 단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초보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그치지 않으세요. 진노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 단계를 넘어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기회를 줬는데 넌 아직도 핑계를 대고 있느냐? 너희는 아직도 너의 안에 있는 마음을 되돌아보지 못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은 거룩한 곳이요, 죄를 버리는 곳이요, 또 하나님께서 허락한 자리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또 간절히 바라고 구하고 그렇게 고백으로 주님께 나아가야지만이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왜 우리는 출애굽한 백성들을 보며 왜 불평해? 불평하지 않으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잖아. 그렇게 왜 쉽게 생각하십니까? 내 안에 있는 불평들을, 내 안에 있는 불만들을, 핑계들을 왜 나는 보지 못합니까? 그것을 봐야지만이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지 못하면 부정한 행실들, 하나님을 향한 믿음들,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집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는 것이 먼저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지 않고 어린아이의 때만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거예요. 가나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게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의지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의 집입니까? 가나안입니까? 하나님 약속의 땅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 이 고백은 절대 가벼운 고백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내가 교회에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르고 있어. 이런 가벼운 고백이 아닙니다. 왜? 반드시라는 구상, 반드시라는 틀림없다는 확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가 청소년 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고 기름 부음을 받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었을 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너희들이 가리라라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다윗이 나는 왕이 될 자야. 나는 왕이 될 사람이라고. 나는 크게 될 사람이야. 그렇게 그 약속에만 머무르고 있었습니까? 아니면 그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냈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셔야지만이 내가 왕이 될 수 있음을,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해 주셔야지만이 내가 왕이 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다윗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왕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해 주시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나와 함께 하는 것입니까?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것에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그 땅, 그 집에 들어갈 거야. 그러나 그 고백으로는 그러나 그들의 생각으로는, 바람으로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삶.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 여호와의 집에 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정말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 하나님은 선하셔. 하나님은 정말 인자하신 분이야. 그것을 내가 깨닫고 그것을 내가 느끼고 확신하고 있습니까? 반드시 나를 따르고 있습니까? 틀림없이 여호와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을 따라 나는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정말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지 내 자신을 되돌아보십시오. 여호와의 집은 거룩한 곳입니다. 여호와의 집은 죄를 버리는 곳이고 여호와의 집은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 믿음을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나는 아직 그리스도의 믿음의 초보에 머물러 있진 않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부정한 행실들을 씻을 수 없으며 우리 안에 있는 어리석음과 부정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초보를 벗은 후에 믿음에 관한 터를 다시 닦지 않고 굳건히 잡고 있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그렇게 되리라는 믿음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여호와의 성전에, 전에, 집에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나는 정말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 있는지, 나는 정말 내가 바래서 그곳에 가는 것인지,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지 그 인자하심과 그 인도하심을, 그 선하심을 느끼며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인지 내 자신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